안녕하세요. IT할기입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죠? 모르는 사람이 보낸 유알엘 링크는 클릭하지 마세요. 요새 누가 중고거래로 사기를 당하냐? 네, 접니다. 제가 아이패드가 있는데 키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제품을 알아보았습니다. 애플 정품 매직 키보드를 보니까 가격이 오십만 가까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중고를 좀 찾아볼까 해서 당근을 검색을 했어요. 보니까 상태 좋은 건 삼십에서 사십, 좀 저렴한 거는 이십만 원대도 있더라고요. 이미 거래 완료 상태가 많기는 했지만 일단 급한 건 아니니까 기다려보기로 했어요. 며칠을 시간 날 때마다 검색어 바꿔서 검색하고 당근 키워드 알림도 등록해놓고 했는데 사람이 한번 욕심이 생기니까 네이버에서도 중고를 검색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없어졌는데 업체에서 파는 이런 중고 제품인데 A급이라고 하는 게 이십오만 원 정도 있더라고요. 기다리기가 답답해갖고 주문을 했어요. 뭐 당근에서 사나 비슷한 가격이니까. 그래서 이 일 있다가 배송을 받았는데 이제 기분 좋게 사용하려고 뜯었죠. 화이트 색상인데 A급 기준을 내가 뭘 잘못 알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얼룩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알코올 솜 가지고 열심히 닦았고 아이패드에 붙여보기도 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담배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좀 코를 대고 이렇게 맡아보니까 아이패드를 붙이는 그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가 세무, 그 스웨이드 재질 같은 건데 거기 담배 냄새가 쩔어 있더라고요. 중고니까 그냥 감안하고 살려고 했는데 그 업체에 써있던 건 뭐 소독하고 세척했다 뭐 이렇게 써있는데 소개글에는 아, 담배 냄새가 좀 심하게 나서 좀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깨끗하게 닦아서 <laughs> 준비 다 해놓고 다시 포장해서 반품을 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실물을 접하고 나니까 얼른 갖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당근 검색, 네이버 검색 엄청 검색을 해가지고 찾았죠. 열심히 찾아보고 중고거래 확인해가지고 열심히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이십이만 원 정품이고 들어가 봤죠. 거의 새거. 보니까 화이트, 지금 여기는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또 달랐죠. 그래서 뭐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강릉인데요. 제가 봤던 건 충청도 카페였습니다. 여기 뭐 인천도 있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검색을 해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이제 보니까 본인 인증이 돼 있다고 하고 어, 구매 문의 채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채팅을 누르고 요청을 했죠. 구매하고 싶다. 채팅을 요청했어요. 카페는 여기였습니다. 대세맘 중고나라. 그래서 택배 거래로 구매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답이 왔어요. 구매 가능하다. 오케이. 구매는 어떻게 진행할까요? 안전거래 버튼은 없더라고요. 라고 뭔가 이상해서 안전거래 버튼이 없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판매자가 안전결제 등록하고 연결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전결제 해주겠다고 하길래 오 구매하겠다고 했죠. 기다리라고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링크가 나와 있고 구매 신청하면 된다. 물품 받을 주소 입력하고 네이버 측에서 안전결제 계좌가 발급될 거다. 입금하고 연락달래요. 여기까지 솔직히 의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핸드폰에서 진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여졌거든요. 링크를 클릭했더니 나온 페이지입니다. 애플 매직 키보드 십이 점 구 인치 신형이고 생일 선물 받았는데 별로 사용하지 않았다. 똑같은 설명이었습니다. 풀 박스, 새 상품과 비슷하다. 와우, 좋죠. 안전결제 버튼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버튼을 눌렀더니 뭐 이런 식으로 안내창이 하나 뜨고요. 안전결제를 눌렀죠. 이렇게 결제하는 페이지가 나와요. 그래서 배송지를 등록하고, 지난번에 실제로 제 정보를 입력했지만 지금은 보여드리려고 주소 검색을 누르는데 주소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이것도 이상했는데 넘겼죠. 그냥 넘겼어요. 뭔가 이상한데. 그리고 배송 메모 선택하는 것도 잘 나오고 네이버 페이를 눌렀더니 이런 식으로 창이 뜨고요. 어, 안 되나 보다. 네이버 페이 안 되는 게 있나 보다 했죠. 근데 전체 보기 뭐 할인 혜택 이런 걸 봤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고요. 이상하다 싶긴 했는데 넘어갔어요. 그랬더니 뭐 여기를 입금하라고 나와요. 그래서 입금자명도 잘 입력하고 결제를 눌렀어요. 그랬더니 환매자 확인 중입니다. 뭐 결제가 완료됐다. 근데 뭔가 좀 이상했죠. 주문 완료를 눌렀으면 알고 있는 그런 네이버 결과 페이지가 나와야 되는데 주문 완료 눌러도 그냥 계좌만 나오고, 요렇게 하고 저는 믿고 이체를 합니다. 이체를 하고 이제 채팅을 얘기를 했죠. 입금했는데 화면이 안 넘어갑니다. 입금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확인해 보겠다. 그래놓고 자기한테는 미결제 상태랍니다. 수수료를 입금하지 않았냐. 다시 링크를 주더니 물품 가격이랑 수수료 같이 결제를 해야 된대요. 이제 여기서 확신이 들었죠. 아까부터 뭔가 조금씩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던 게 아, 이거였구나. 다시 수수료 포함 이십사만 팔백 원을 입금해야 되고 잘못 입금한 건 환불된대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화가 막 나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중간중간에 내가 이상한 신호들이 분명히 느껴졌는데 그걸 내가 무시하고 진행을 한 부분들이 막 보이더라고요. 이제 확신이 드는 거죠. 이 주문 결제하기 페이지의 링크, 이 링크를 보는데 카페 점 스마트페이 티와이큐 네이버 닷컴 카페 점 네이버 닷컴이어야 정상인데 이것도 제 눈에 안 들어왔던 거예요. 그리고 주소 검색 안 되는 것도 이상하고 페이지가 뭔가 이상했죠. 동작도 잘 안 되고 안심번호도 동작이 안 되고요. 제품 페이지를 보면 뭐 크게 이상해 보이는 게 없고요. 이 링크를 봤을 때 이걸 보고 눈치를 챘어야 되는데, 아, 제 눈에 들어왔던 거는 에이치티티피에스, 오, 중고나라, 제품 번호, 중요한 도메인은 안 보고. <laughs> 그래서 말도 안 되지만 제 계좌를 보내면서 입금 받으면 다시 입금 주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그랬더니 개인 거래가 아니라 직접 안전결제 계좌에 입금한 거래요. 아닌 거 안다. 이런 링크를 주고 어? 나 신고하겠다. 조용히 입금해라. 소스코드도 실제로 다 봤고요. 확인해봤고 다 캡처도 해놓고 그랬는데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네요를 끝으로 이제 연락이 안 됐죠. 삭제하고 게시글도 그리고 나가버렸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은행 고객센터에다 연락을 해서 지금 이 상황을 얘기를 하고,
어, 송금이 완료된 거래는 고객님 수취인분의 자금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요. 수취인분의 동의가 없이는 은행에서는 그 취소가 어렵습니다. 네, 고객님 지금 말씀해주신 거래는 개인 간의 물품 거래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간의 물품 거래로 인해서 발생한 피해는 저희가 그 은행에서는 바로 지급 정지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고객님께서 가까운 경찰서를 방문하셔서 피해 사실 관련으로 사건 접수를 하시면 이제 경찰에서 부정계좌로 만약에 판단해서 지급정지를 진행을 해주시는 경우에 경찰관이 부정계좌로 판단하여서 은행으로 공문을 보내주셔야 되는데요. 그 은행에서 그 공문을 수신해서 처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근데 그 부정계좌로 판단할지 여부는 저희가 답변드리긴 어렵기 때문에요. 먼저 그 경찰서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경찰서 가서 조서 꾸미고 뭐 이것저것 하면 신고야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잡히겠냐. 혹시 잡혀도 돈을 돌려받는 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제가 경험도 있었고 한참 빚 많을 때 보이스피싱도 당해봤거든요. 그때도 급하게 돈이 필요하니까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다가 분명히 사기일 건데 그걸 인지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그냥 집에 가서 아내랑 얘기 좀 하고 보쌈 시켜갖고 소주 한잔 하고 그렇게 해서 잊기로 했죠. 천천히 생각해보니까 확실히 의심스러웠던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요. 게시글 작성자로 검색을 했을 때, 여기 지금 검색도 안 되는데 중고 물품을 다양하게 올려놨어요. 해당 게시자가. 근데 모두 다 오늘 날짜에만 다 들어가 있었고 뭐 그럴 수 있겠다 싶었죠. 좀 의심되긴 했지만. 그리고 그 떠있는 게시글을 하나씩 하나씩 선택을 했을 때 그 게시글을 작성한 화자가 남자 또는 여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뭐 남편이 아내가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갖고 부부겠거니 했고, 안전거래 링크라고 보내준 걸 클릭할 때도 진짜 눈에 안 들어왔어요. 그게 네이버닷컴이 아니었는데 참 그걸 이제서야 알았고요. 이 링크가 있는 페이지에서 이 안전거래 버튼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동작을 안 해요. 이걸 폰에서 봤으니까 열어보질 않은 거죠. 다른 링크를 클릭해보지도 않았고 게시글 아래에 있는 다른 이제 링크들도 보이는데 굳이 뭐 눌러볼 필요 없으니까 안 눌러봤고, 주문 결제 페이지에서도 여기 동작 안 하는 게 있었죠. 네이버 페이 같은 것도 누를 때, 그리고 개인정보 제공 동의 보면 상세 보기 내용도 안 나오고요. 뭐 다른 링크들이 다 아무것도 다 동작을 안 해요. 이걸 의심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런 페이지도 본 지 꽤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요. 난 이미 네이버에 로그인한 상태인데 내 주소를 못 불러왔다는 건 도메인이 다르다는 얘기인데 <laughs> 아, 그걸 몰랐죠. 그때 당시에 인지하지 못했죠. 그리고 마지막 결제할 때도 주문 완료 페이지로 안 넘어가는 거, 그런 것도 이상한 거였는데 결국 제 욕심이 화를 불렀네요. 그래서 다시 돈 돌려달라고 채팅도 했고 답이 없는 거 아니까 아 이걸 그렇게 당했습니다. 그냥 이십사만 원 날렸네요. 그래서 저녁에 소주 한잔 하고 있는데 제 당근에 알림이 뜨더라고요. 진짜 적당한 가격에 이십오만 원에 신형이고 상태도 깨끗하고 블랙이더라고요. 전 블랙을 갖고 싶었는데, 그래서 바로 구매 요청을 했죠. 글 올라온 지 몇 초 떠 있더라고요. 오 초, 육 초 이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바로 약속 잡고 다음날 제품을 데려왔습니다. 하, 새 제품이 오십만 원 가까이 해서 중고로 좀 구매하려고 했는데 결국 사십구만 원에 중고를 구매한 셈이 됐어요. 그냥 새 거 살걸. <laughs> 거의 이 주일은 고민한 것 같아요. 계속 살까 말까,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새 거 살까 중고 살까, 그런 거 검색하고 신경 쓴다고 계속 시간도 버리고 돈 아껴보려다가 똥을 그냥 제대로 밟았죠. 사기꾼도 나쁜 놈이긴 하지만 참 제 물욕에 사로잡혀서 돌다리를 두드려 보지도 않고 그냥 막 달려나간 제 잘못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십사만 원 수업료 냈다고 생각하려고 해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영상도 하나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흔히 유튜브 각 나왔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 영상 하나 가지고 이십사만 원 벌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십사만 원이면 제 유튜브 연봉이 지금 삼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말이 안 되겠죠. 에이, 참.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됐고요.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일단 정신 차리고, 이 배송지 입력할 때 결제 버튼 클릭할 때 네이버에 로그인된 브라우저에서 진행을 했잖아요. 혹시나 제 개인정보가 나간 게 있지 않나, 링크를 클릭할 때 제가 뭐 이름이나 주소, 핸드폰 번호 뭐 이런 것들을 다 입력을 했으니까 그래서 그걸 제가 확인을 해봤죠. 자, 요 가짜 페이지에서 개발자 도구를 엽니다. 개발자 도구. 여러분 function key 에프 십이 있죠? 걔를 누르면 개발자 도구가 열려요. 개발자 도구에서 여기 네트워크 탭 요걸 누르면 여러분이 이 화면에서 클릭해서 서버로 요청하고 응답받고 하는 그 기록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발자 도구를 열고 과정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자, 안전결제, 요게 주문결제하기 페이지인데 요 페이지에서 지금 <laughs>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이상하죠? 폰에서는 그렇게 이상하게 안 보였단 말이에요.
피씨 화면으로 보니까 확실히 다른데, 아이 참. 요거 이제 창이 다르기 때문에 개발자 도구를 다시 열어야 돼요. 에프 십이 열어서 조그맣게 다시 나오네요. 여기서 네트워크 탭 보고 정보를 입력해 봅니다. 그때 페이지 로그, 여기에 뭐 배송지 입력 중이라는 페이지가 나오고 굿즈 넘버 오이삼칠, 아마 이게 사기치려고 만들어 놓은 그 물품들 그 번호인 것 같아요. 받는 사람, 그땐 제 이름을 썼죠. 연락처도 제 걸 쓰고 주소도 제 걸 입력을 했어요. 아니, 그 주소 검색도 안 눌리고요. 뭐 아무것도 안 눌리거든요. 요거만 바뀌었던가 그럴 거예요. 배송지 등록, 그때도 이런 식으로 딱히 지금 요게 서버로 보내는 정보거든요. 요게 요청 기록이고, 요청해서 응답받으면 여기 기록이 하나가 남아요. 이제 웹 개발 공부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제이에스피 공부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전송할 때 보냈던 건데 지금 뭐 특별하게 제 이름을 보낸다거나 주소를 보낸다거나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했고, 헤더 부분에 혹시 뭐 좀 중요한 걸 보내는 게 있나, 그냥 눈에 띄는 게 있을까 해서 한번 봤는데 쿠키 정보 보내는 것도 없고 뭐 크게 눈에 띄는 게 없더라고요. 안전결제 눌렀을 때 이때도 뭐 날아가는 거 없고요. 그냥 자바스크립트로 이 화면 안에서만 동작을 하는 거예요. 결제하기 마지막에 눌렀을 때 그때 뭐가 동작하는가, 결제하기. 그랬더니 요청이 이렇게 날아가요, 그냥. 그리고 동일한 페이지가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요청에 대한 응답으로 뭐 이렇게만 왔는데 따로 보내는 정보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나머지는 그냥 화면 그릴 때 필요한 것들이고 이미지들이고 유알엘에도 그냥 번호 그대로 들어있고, 자, 여기다 제 이름 입력하고 이제 결제하기 눌렀을 때 payment라고 뭐가 하나 날아가는데 거기에 들어있는 게 제 이름 하나 날아갔더라고요. 제 이름이 요청할 때 같이 포함이 됩니다. 나머지 값들은 그냥 그쪽 서버에서 처리하는데 활용할 것 같고요. 그래서 확인하고 그냥 넘어왔죠. 별다른 게 없었습니다. 다행히. 주문 완료 눌렀을 때도 뭐 전송되는 거 없고 그냥 자바스크립트로 팝업만 모달창 하나 띄워주는 게 다였어요. 그나마 다행이죠. 집 주소도 적었고 이름도 적었고 휴대폰 번호도 적었는데 찝찝했던 부분은 그나마 좀 안심을 하게 되긴 했어요. 근데 혹시라도 이제 제가 지금 확인하지 못하는 어떤 다른 방법으로 어떤 제 정보를 수집해 갔을 수도 있으니까 좀 찝찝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 눈에 보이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크게 서버로 뭔가 제 정보가 전달된 거는 없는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되긴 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속은 게 납득이 좀 되실까요? <laughs> 여러분이었다면. 그래서 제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상황을 재현해 봤어요. 영상으로 찍어봤고 보죠. 자, 제가 당했던 카페고요. 예, 충청 대전 대세맘 카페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거나 클릭을 해봤습니다. 보시면 설명 나와 있고 사진도 있고요. 이 사람도 본인 인증 완료돼 있죠. 근데 원래 네이버 안전거래는 여기에 있어요. 이 카페 자체에.
근데 제가 네이버 안전거래를 처음 해봐가지고 아예 그 전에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본인 인증 완료라는 것 때문에 또 뭔가 신뢰감이 생기기도 하고, 안전결제 사항 유의해주세요 이런 것도 나오는데, 이제 구매문의 채팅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 상태에서 진행을 했던 거고요. 물어봅니다. 구매 가능할까요? 방금 구매하시겠다는 분이 계셔서요 라고 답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마 저인 거 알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 아이디 그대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얘는 이름 바꾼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조금 전에 그 아이디 가지고 작성된 게시글을 봤더니 보이시죠? 일월 사일 제가 삼 일에 당했고요. 그 다음 날이에요. 같은 날짜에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팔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다른 걸 또 클릭해 봤습니다. 동일하고요. 채팅을 걸어서 동일하게 물어봤습니다. 구매 가능하대요. 안전거래 버튼이 없던데 거래 어떻게 하나, 지역이 어디냐 또 물어봤습니다. 여수래요, 여수. 이렇게 멀리 있는 지역을 얘기해 놓고 택배를 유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금을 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광주다. 직거래하고 싶은데 어떡하냐, 안전거래 가능하냐, 뭐 이렇게 그냥 연기 아닌 연기 해봤어요. 안전거래 가능합니다. 네이버 통해서 취소하시면 됩니다. 안전결제로 해드리겠다. 아마 얘도 저인 거 알면서 혹시 또 입금하지 않을까라는 걸 기대했거나 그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 오후에 발송해 준다고 하고, 자, 동일한 패턴이죠. 링크 보내주고 구매 신청하라고 하고, 기계적이에요. 그래서 클릭을 해봤죠. 그랬더니 역시나 어제랑 동일한 페이지고요. 이제 피씨에서 보고 있으니까 클릭 안 되는 거 다 확인되죠 또. 그다음에 도메인도 이상하고 다 클릭이 안 됩니다. 이런 거 다 클릭이 안 돼요. 되는 게 하나가 없더라고요. 마찬가지 동일한 사이트 어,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똑같이 진행해 봤어요. 어차피 알고 있지만 개발자 도구 열고 확인해 봤는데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확인한 다음에 무통장밖에 안 되냐, 네이버에서 일반 상품으로 등록된 거라 일반 결제밖에 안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제가 하도 열이 받아서 욕 한번 했습니다. 내가 사기당하고 너든 아니든 사기꾼 새끼 낚아보려고 왔는데 페이지도 똑같고 계좌도 똑같다 그랬더니 알고 있대요. 음, 그럴 것 같았습니다. 그죠? 동일한 아이디로 했으니까 얘도 알겠죠. 그래서 물어봤어요. 내 개인정보 가져간 건 뭐 있냐. 사기꾼과의 대화입니다. 개인정보 모른대요. 돈만 가져가는 거냐라고 했더니 그렇다고 합니다. 참, 통장은 대포통장일 건데 신고는 당하지 않냐? 당한대요. 어이가 없죠. 근데도 계속 하냐? 상관없대요. 처벌 안 받냐? 받으면 이러고 있겠냐? 이게 사기꾼 놈들 생각입니다. 허, 어이가 없죠. 경찰서 가봤냐? 안 가봤대요. 신고하면 신원이 특정되거나 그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경찰에서 너를 모르냐? 제가 돈 냈으니까 다 불어라 그랬죠. 근데 신고해도 소용없대요. 왜냐? 경찰한테 물어보랍니다. 그리고 나서는 답이 없어요. 음, 이렇게 됐죠. 아, 진짜 어이가 없죠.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제가 지금 영상 녹화를 위해서 다시 한번 이 페이지도 띄워놓고 제가 미리 찍어놨던 영상들 가지고 보여드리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 강릉 중고나라, 그리고 여기 대전 세종맘 아기맘 장터라는 이 카페에, 이 맘카페라고 하니까 괜히 좀 또 신뢰가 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판매하는 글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정보 공유 뭐 이런 게 나오고요. 여기 대부분 가짜 안전거래 사기 글입니다. 예금주에 사, 절대 사람 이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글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어이가 없죠. 그래서 이런 데 들어가서 가만 보면 뭐 이런 사람들 거 게시글을 봐봐요. 그러면 열심히 뭘 많이 파는 걸 볼 수 있는데 방문 일곱 번, 작성글 열다섯 개, 이십사 년 일월 육일부터 지금 작업을 치고 있네요. 이것도 사기일 겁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적인 중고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 중고 가격에서 조금 사람들이 끌릴 만큼의 저렴한 가격. 저 같은 경우 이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선의 제품이었으니까 이십오만 원보다 조금 싸니까 이제 제가 낚인 거죠. 이렇게 채팅밖에 없으면 그냥 거래하지 마세요. 그 물건은 내 물건이 아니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실제로 있지도 않은 물건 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처럼 당하지 말고 조심하시라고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화나고 억울하고 한데 저는 진짜로 그냥 이번 일을 새해 액땜 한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 제가 이제 쌍둥이 아빠가 됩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라고 아마 시련을 주는 뭐 그런 간단한 에피소드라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냥 제 할 일 충실하려고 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항상 보이스피싱, 중고거래 사기 이런 것들 조심하시고요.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욕심에 눈이 멀어서 당했죠. 누가 당할지 모릅니다. 항상 조심하시고 저와 같은 상황을 안 겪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사기 거래가 제가 지금 확인하고 보여드린 것 말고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건데요. 항상 의심하시고요. 중고거래는 그냥 직거래 하시는 걸로, 아니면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통해서만 하시는 걸로, 아니면 그냥 돈 좀 더 모아서 새 거 사세요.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주저리주저리 제 억울함을 호소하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아이티 공부 입문하시는 분들 제 강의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더 많이 시청해 주실 수 있게 제가 또 영상 컨텐츠 많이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각 가정에 행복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